어우, 매콤하니 마, 맛있는데? 뭐가, 뭐가 매콤하게 들어갔는데?
국수 더 드릴까요?
매운 게 없던데 여기? 그러니까 뭐가 매콤하게 확 들어갔는데요?
국수 더 드려요?
예, 좀만 더.
네, 더, 더 많이 주십시오. 아, 오늘 샤브샤브. 이런 샤브샤브를 야채를 먹잖아요. 친구들이 좋아하니까. 켈리 클럽이라고 있어요. 아, 그
커피숍이요?
아니, 여기, 여기 이런
뭐 하는 데인데요?
애기들 노는데. 한번 물어보고, 한번 물어보고.
어, 근데 애기, 애기 한 명밖에 없는데.
그러니까 애, 아니, 애기 한 명 거기서 놀으라 그러고, 애기 놀으라고 그 저희 그 근처에 그 안에 커피숍이 있거나 그럴 거예요.
<laughs>
커피를 줄 거예요. 물어보고 커피가 오천, 그러니까 어른이 입장료가 오천 원이거든요. 근데 커피가 무료면 가서, 예, 예, 가서
그렇게 하는 게 낫겠다. 훨씬 낫겠다. 애 하나 놓고 어른 요만큼.
어, 우리 다
쫓겨나는 거 아니에요, 어디?
근데 그 입장 입장이 힘들다.
<laughs> 옛날에도 그랬어요. 왜냐면 이런 문화가 저희 모임에 정착이 돼야 되는 게 켈리 클럽이에요. 아니, 이거 광명 여기 여기 여기에요, 바로. 아니, 여기.
롯데에 들어가 있는 건가요?
예, 예, 여기 여기.
아, 롯데몰에 있어요?
예, 여기.
아, 롯데몰 안에 있다고?
예, 예.
롯데몰 안에 커피숍 있어요.
많잖아요. 그러니까 커피숍도 있고 그 켈리 그 저기도 있으니까 우리는 커피숍에서
스타벅스도 있고.
네.
이렇게 하고 애기는 놀아도 되고. 왜냐면 이런 문화가 있어야 나중에 그 또, 또 부담 없이. 왜냐면 나중에 이제 다 애기 낳으시잖아.
베트남 가셔가지고 키즈클럽인가 거기 엄청 다니셨잖아요.
예? 어, 베트남에서도, 베트남에서도 엄청 다녔죠.
그 애기 때문에.
어떤 게 힘들, 어떤 게 힘드신지 한번 얘기해 주세요.
아, 그러세요?
연애하는데.
도시, 도시 여자가 나게.
제가
어, 도시, 도시 여자 얘기를 좀 들어보고 싶어요.
아니 도시 여자하고 시골 여자 차이점이 그게 딱 두 가지예요. 내가 마음 내 주도권을 잘 가지고 연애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, 있는 게 시골 여자고 도시 여자는 제가 제가 죽으면서 가야 돼요. 따라가는 아, 주도권이 거의 없어요.
주도권이 없어요.
근데 예, 눈 약간 눈치껏 좀 행동을 해야 돼요.
신부가
예, 좀 어려움이 있어요.
근데 눈치도 없어가지고 맨날.
근데 난 눈치 없이 막 해.
어, 눈치 없어가지고.
근데 그것 때문에 많이 싸웠어요. 예, 엄청 많이 싸웠어요.
어. 근데 지금은 좀 괜찮아졌어요?
지금 많이 나아졌어요.
대관령 넘어가 보셨잖아요. 대관령이 오분의 일밖에 안 올라갔어, 산. 그런데 시원해.
아, 진짜 기름.
그 카페들도 멋있는 데 많고 카페들도 진짜 괜찮아. 어, 은근히 멋있어. 그 두리안을
그 여행 가시는 쪽으로 해서 만약에 내가 이제 더운 게 싫어. 놀러는 가고 싶은데 더운 게 싫어.
예, 습하고 그런 게 없으니까.
그러면 예, 그쪽으로 가셔서 그 호텔에서 맛있는 거 먹고 커피 맛있는 거 먹고 과일 같은 거 이런 거 드시고 그러면은 아, 좋은 것 같아요.
저희가 지금 아시는 근처인가요?
그렇죠. 거기서 한 시간 그 정도 거기.
거기도 선선했잖아요.
어, 그렇죠. 거기도 괜찮았잖아요.
근데 달랏 달라서 달랏보다는 안 가, 가보셨잖아요.
근데 달랏,
어때요? 달랏보다는?
아 달라, 그러니까 달랏은 관광지예요.
예,
예,
달랏은 달랏하고 비교가 안 되죠. 달랏이 훨씬 더 이렇게 했는데 달랏에 가면 한국 같아요. 한국 다 한국 사람이고 맛있는데 아니면 어디 가면은 다 한국 사람이고 다 한국 쪽인데 바올록은 외지인이 없어.
직항 있잖아요. 있더라고요. 보니까 생겼, 생겼더라고요. 예.
그러니까 나만 외국인이야.
네, 거의 거의 예.
그러니까 사람들이 다 쳐다봐.
통으로 가는 거 달라지더라고요.
다 쳐다봐요. 그리고 이제 가격이
아마 그런 거 전세기 태울 것 같은데.
싸지.
예.
엄청 싸요. 두리안 다섯 개 칠십만 동 주고 샀어요.
근데 진짜
통으로 다섯 개요?
어?
통으로 다섯 개?
어.
아 진짜 맛있어요, 진짜.
칠십만 동이면은 삼만, 다섯 개 삼만 오천 원 주셨어요.
맛있어? 맛있어?
어, 사장님 가실게요? 어, 네, 네, 네. 아, 사장님 진짜 반갑습니다. 네.
다음에 또 한번 또 뵙겠습니다.
아유, 우리 사장님 너무 이게
예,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예.
저희도 가겠습니다. 예.
어, 사장님 가시게요?
예, 힘들어 해가지고.
아, 어 잠깐만요, 사장님. 그러면 잠깐만요. 그럼 내가 저거 저거 해줄게요. 차, 차 가져오셨잖아요.
아, 예. 예.
예, 예.
예.
주차. 안 더워요? 한국 안 더워요?
더워요.
한국 더워요? 베트남 더 더워요. 베트남 안 더워요?
아니요. 네. 집에 너무 많아요.
어. 아, 베트남이 더 안 더워.
응, 시원해.
시원해요. 베트남에는 그늘에 있으면 시원해요.
네.
나는 베트남이 더 더워요 생각했어.
네.
아니야, 한국이 더 더워요.
그 한국 습도가 많아서 그래요.
아, 맞아요, 맞아요. 습도가 많아서. 베트남은 가만히 있으면 바람이 시원해요. 다음에 만나면 형아 올 거야, 형아. 우리 아들. 아들 두 명.
아, 네.
같이 키즈카페 보내요. 어, 같이 놀아요. 동생 챙겨주고.
저는 형아 좋아요.
아, 형아 좋아요. 어. 어, 사장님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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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들어가세요. 감사합니다. 빠빠이. 빠빠이.
아유,
아.
자동차를 놓고 가시는 거예요?
<laughs> 유모차를 짐을 놓고 자동차를 놓고 가시면 어떡해요? <laughs> 나도 몰랐네. 자동차를 놓고 갔네.
안 힘드셨어요?
<laughs> 내려가서 내려가서 <laughs> 그래도 가기 전에 우산 가기 전에 알아가지고 다행이네. 어, 네네, 사장님 들어가세요. 네.